일 학년 사십 번. Capuchins, New World monkeys that live in a large social group, will in captivity trade with people all day long, especially if food is involved. 자, 만약에 만약에 음식이 관련된다면, be 피피 수동태야. 자, 조건절이라 현재 써 있는 거 조건 된다면 이 카푸친들은 포획 상태, capture, captivate 포획하다라는 뜻이 포획 상태에서 will trade with people 사람들과 all day long 온종일 거래할 거래. 자, 여기 하이픈 뭐지? 카푸친이라는 게 뭔지 New World monkey 새로 New World monkey래. 어떤 원숭이 한 종류인가 봐. 자, 여기 주격 관계대명사라 복수라 live 붙어 있는 거. 즉 큰 사회적 집단을 이뤄서 사는 New World monkey인 이 카푸친 원숭이들은 만약에 음식이 연관된다면 포획 상태에서 온종일 사람들과 거래를 할 것이다. 자, I give you this, I give you this rock and you give me a treat to eat. 자, 내가 너에게 이 돌멩이를 준대. 그리고 너는 나에게 준대. 뭐를? treat, 다루다, 대접하다라는 뜻도 있고 trick와 treat처럼 과자, 먹을 거라는 뜻도 있어. 먹을 거를 준대. 나는 돌멩이 주고 너는 나에게 먹을 거 준다는 뜻이야. If you put two monkeys in cage next to each other. 서로 서로에게 맞닿아 있는 케이지 우리에 네가 두 원숭이를 넣어 놓는다면 그리고 If you put, if you offer 이어지는 거야. Offer them 그 원숭이들에게 원숭이들 받아주는 거. Both slice of cucumber for the rock they already have. 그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돌멩이에 대해서 돌멩이를 돌멩이를 대해서 오이를 오이 조각을 그들 모두에게 제공한다면 they will 그 원숭이들은 will happily eat, eat the cucumber 그 오이를 이렇게 행복하게 먹을 거래. 자, 조건절이라 미래 대신 현재 써 있는 거 둘 다 보이지. 자, 그리고 they already have 그들이 가지고 있대. 뭐를? 목적어 빠져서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돼 있는 거야. 조건절은 여기까지만이니까 뒤에는 will 써도 되겠지. 자, however 그러나 if you give one monkey grape instead. 자, 네가 대신에 한 대신에 한 원숭이에게는 포도를 준다면 자, 여기 좀 이따 해석할게. The monkey 원숭이야. That is still receiving cucumber 여기까지가 꾸며주는 거겠지. 여전히 오이를 받는 원숭이는 will begin to throw them. 그 여기서 them이 누굴까? 앞에 나오는 오이 받아주는 거겠지. 좀 전에 they는 전부 다 뭐였어? 원숭이들 받아주는 건데 얘만 오이였어. 대상 찾기 주의해야 돼. 자, 오이를 back at the experimenter 실험자에게 오이를 집어 던질 거래. 자, 일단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건절의 미래 대신 현재. 자, 그런데 여기는 뭘까? 조건절 끝났으니까 미래 써도 되겠지. 자, 그런데 포도는 뭘까? Grape. Grape being universally preferred to cucumber. 자, prefer A to B. 뭐? A를 더 선호하는 거야. B보다 A를 더 선호하는 거. 오이보다 더 선호되는 포도야. 그래서 grape, grape가 뭐지? Being 피피, be 피피라는 분사구문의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야. 다음, even though she's still getting paid the same amount for her effort of sourcing rock. 자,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녀가 여전히 getting paid be 피피 지불 받고 있는 거지. 똑같은 양을 똑같은 양을 지불받고 있을지라도 뭐에 대해서? 즉 source가 자원 원 아니 source가 원천이라는 뜻도 있지만 source 얻다라는 뜻도 있어. 돌멩이를 구해 온 거에 대한 그녀의 노력에 대해 똑같은 양을 똑같은 양을 getting paid 뭐 be 피피 get paid 지불 받고 있는 거지. 여기 능동수동 주의해야 돼. 지불 받을지라도 그리고 though her particular situation has not changed. 그리고 그녀의 특정한 상황이 has not changed, 변화되지 않았을지라도 the, compar- the comparison to another makes to another 여기까지 다른 원숭이와의 comparison 비교가 make the situation 상황을 불공평하게 만들 거란 얘기야. 똑같은 일이 했는데 보상이 서로 다르면 기분 나쁘겠지. 자, 목적어가 명사라 목적격 보어도 불공평하게라고 하도록 ly 붙이면 안 되는 거. Furthermore, 더군다나 게다가 부가 설명 추가적인 비슷한 내용이 또 나온다는 뜻이야. She is now willing to abandon all gain. 자, 모든 획득물들을 abandon 포기할 포기할 것이래. Be willing to 기꺼이 뭐뭐하다라는 뜻이야. Be unwilling to 하면 뭔 뜻일까? Be reluctant to. Be reluctant to 무엇 무엇을 꺼리다, 마지못해 하다라는 뜻이랑 똑같아지니까 알아둬. Be unwilling to랑 똑같아. 이거 두 가지는. 자, the cucumber themselves 그 오이 그 자체들을 포기하게 될 거라는 뜻이야. All gain이 뭔지에 대해 유예를 받아주는 거야. To communicate her displeasure to the experimenter 실험자에게 그녀의 불편함을 즉 불쾌함을 전달하기 위해서 부사적용법이야. According to the passage 윗글에 따르면 if the capuchin monkey realized the inequality in reward 보상에 있어서의 불평등을 그 원숭이가 깨닫게 된다면 compared to 뭐에 대해 뭐와 비교해서 another monkey 다른 원숭이와 비교됐을 때 그 보상에 있어서의 불평등을 인식한다면 조건절이라 미래 대신 현재. 자, 조건절 끝났으니까 will 써도 되겠지. She will reject 그녀는 거부할 거래. 그녀의 보상을 거부할 거래. Reward는 보상, 보상하다 명사 동사 다 돼. To express, express her feeling about the treatment 그 대접에 대해 그녀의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in spite of로 바꿔 써도 되겠지. 뒤에는 항상 명사 따라 나오는 거. Getting exactly the same reward as before 전처럼 전처럼 똑같은 보상을 정확하게 얻음에도 불구하고. 자, despite, in spite of 뒤에는 항상 명사만 따라 나온다고 했었지. 그래서 ing 붙은 거 주의해야 돼.